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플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플룸 같은 경우에 쌍바닥 만들어졌고 지금 이전에 있는 고점까지 돌파하려는 모습이 보여주면서 추세의 전환, 기대감 커지고 있죠. 근데 이 씨이오도 여기서 끝내고 싶진 않나 봅니다. 하나 더 엑셀을 밟아서 치고 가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잘만 하면 이 일정에 따라 저 위까지 가는 건 일도 아니게 될 것 같은데 어떤 게 눈앞에 있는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거부할 수 없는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최대 오백만 원의 투자지원금 조건 없이 모두 받으실 수 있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돈도 보내드리지만 돈만 보내드리는 건 아닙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건 무엇이다? 앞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급등 예정 종목 다섯 개 안내드립니다. 쉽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만 골라드리기에 부담이 없으실 텐데 실제로 진행된 종목이 어땠는지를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 가장 최근이죠. 구월 일일 안내드렸던 카이토코인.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leaderboard 메커니즘을 출시한다라고 일정적으로 언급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요즘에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 특히나 소프트웨어 쪽으로 해서 주식 쪽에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해서 아, 이건 무조건이다 라는 생각에 목표 가격 이천사십 원 설정을 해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아래에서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며 우리가 목표했던 이천사십 원 두 번이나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줬고요. 최대 이천백오십 원까지 갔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이러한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 카이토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전에 진행이 됐던 종목이 뭐냐면 팔월 이십일일 월드코인 안내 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로드맵상 업데이트가 이미 언급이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고 추가적으로 상장사가 매집을 하겠다 자금을 모은 것까지 확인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특징을 가진 종목들 지금 싹 다 올라가고 있잖아요. 안 잡는 게 이상하다라는 생각에 여기서 바로 안내드렸는데 이천삼백 원 목표가를 설정하고서 이후 어떻게 되었다? 말씀드리고 약간의 조정은 있긴 했지만 결국 급등을 하면서 이천삼백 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최대 삼천 원을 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매도하더라도 목표한데 위이기 때문에 수익 실현하는 데는 어, 어려울 게 없네 라는 걸 여기에서 또 확인할 수 있고 백 퍼센트 달성이 된 거죠. 그리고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 바로 전이 크로노스 코인이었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칠월 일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어요. 근데 이건 영상을 통해서도 오월, 유월부터 트럼프 이슈 나왔을 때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근데 일정 모두 살아있는 상황에서 바닥을 찍었다. 안 잡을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 크로노스라는 종목을 여기에서부터 물론이거니와 올라갈 때에도 계속 보셔야 됩니다, 보셔야 됩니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최대 오백사십 원까지 가면서 목표했던 오백 원 그대로 달성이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얘도 사백 퍼센트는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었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안내드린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굉장히 좋은 성과가 나오게 되었다라는 걸 이렇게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되었는데, 만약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셨더라도 여러분들 이걸 먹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이 순간 굉장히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전 여기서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참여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해야 될 건 하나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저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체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매집해야 될 자리 공략하고 매도도 동시에 해서 최대한 남들이 끼어들지 않게 마무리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남겨만 주시면 되겠는데, 이 기회 오래 머물지 않거든요. 지금부터 한 달에 딱 세 개 이상씩만 먹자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미래 자체를 크게 바꿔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플룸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어떤 내용이 공개가 되었다? 에이씨알디엑스에서 오천만 달러의 자본 투입받을 예정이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하나로 친다면 천사백 원이면 거의 칠백억 정도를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신규 사업도 여기에서 구현할 수 있게 지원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럼 요거 잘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적이 올라가는 게 플러스 알파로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는 굉장히 플룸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요 액수가 시가총액에 따라서 어느 정도 여파를 미치는지에 따라 고점 자체가 많이 달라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네, 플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정보를 봤을 때 시가총액이 얼마다? 사천오백억이 안 된다. 이만큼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락업되어 있는 물량도 상당히 많잖아요. 그러면 지금 말 나오는 거 보면 사실상 유통되고 있는 물량의 절반 정도는 지금 봤던 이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그들의 뱃속으로 묶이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에서 긁어가는 매집이 훅 하고 나오게 된다면 암만 보더라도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매집이 되는 거잖아요. 적게 모아도 십오 퍼센트 정도를 매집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는 거고, 그러면 그때부터 야, 이거 말도 안 되게 가겠다 쭉 올라가며 여기는 물론 여기까지도 돌파 가능성 커지게 될 것이다. 현 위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신규 사업에 대한 부각이 커지게 되면은 일반 개미들까지 끼어들게 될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올라가게 될 거고, 그런 다음에 특정 기업의 뱃속에 물량이 묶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공급이 없는데 빠져봤자 얼마나 빠지겠습니까? 그럼 이제 이러한 쇼크 상태가 이어지는 상황 속 락업 해제 일정이 진행이 안 되면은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에 대한 기대값은 커지게 될 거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도 보기 괜찮겠지만 중장기적으로도 보기가 좋은 게 이 플룸이 되는 상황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맞춰 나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이퍼리즘부터 해서 이 플룸이 굉장히 투자를 많이 받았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지금은 분명한 기회가 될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부분의 기관이 투자한 가격대가 여기에요. 최소 이 자리 통과는 사실상 정이죠. 그리고 방금 봤던 일정의 후속 뉴스 뜨면 그때마다 안 꺾이고 올라가는 요거 보시면 돼요. 액수가 액수이니만큼 한 번에 다 매집 못 하거든요. 매집 끝나기 전까진 홀딩, 그게 정답이다. 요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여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 극대화만 진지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그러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여기선 행동으로도 하나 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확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대로 하고 있거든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참여해 보시죠. 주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리포트 이런 것들 다 이렇게 구글 클라우드로 이 업로드해서 보내드리고요. 타점들도 이렇게 바로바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가 고민이 된다? 이거 보시면서 쉽게 쉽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 뭔가를 못하겠다면 이대로만 하세요. 다른 거 의견 넣지 말고. 대신 만족했다, 덕분에 쉽게 하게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많은 거 안 바라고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거라 여기에서만큼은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